안녕하십니까. 좋은 글 읽어드리는 남자. 오늘 제가 읽어드릴 글은 지루하고 따분한 표정보다는 연기일지라도 환한 표정이 좋다. 다시 한 번 더 읽어드리면은 지루하고 따분한 표정보다는 연기일지라도 환한 표정이 좋다 라는 제목의 글 일부를, 사회생활은 하나의 무대라는 것이 내 생각이다. 특히 월급을 받고 인간관계가 중시되기도 하는 직장은 무대 중에서도 오페라와 같은 것이다. 즉 화려한 무대이다. 그 일거수일투족이 남의 시선 속에서 이루어지고 하나하나의 행동이 그 사람의 인간성 평가에 바로 직결된다. 직장이 이처럼 중요한 무대라고 하면은 그 무대에서 연기하는 배우가 맨 얼굴로, 게다가 배우의 제 성격이나 기분으로 무대에 오른다는 것은 생각할 수도 없다. 말도 안 되는 얘기다. 연극 중에는 간혹 그런 연출도 있을 수 있으나 그것은 아주 특수한 경우다. 그리고 그런 만큼 평상시 연출보다 더 한층 머리를 짜는 복잡한 장치나 고도의 기술이 준비되어 있을 것이다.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이렇게들 얘기합니다. 한편의 인생 드라마다. 한편의 인생 드라마. 어떻게 보면 또 한편의 오페라일 수도 있습니다. 내 인생의 오페라. 내 인생의 드라마이고 내 인생의 오페라이기 때문에 나는 그 드라마나 그 오페라의 무대에서 역할을 하는 주인공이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아무렇게나 역할을 할 수 없는 것 아니에요. 그 역할에 맞는 복장이나 표정, 이런 모든 것들을 갖춰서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이죠. 아무렇게나 할 수 없는 것. 우리는 내 인생의 드라마나 또 내 인생의 오페라가 막을 내릴 때 많은 관중들이 환호하는 그런 우리의 인생 드라마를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무렇게나 역할을 할 수는 없는 것이죠. 환한 표정, 그 역할에 맞는 우리의 연기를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드라마, 우리 인생의 오페라를, 멋진 오페라의 막을 내리기 위해서 우리는 그 주인공으로서의 역할을 한 번 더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이 글을 통해서 하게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인생 드라마, 여러분의 오페라를, 멋진 오페라를 남기시기 위해서 오늘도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보는 것도 좋지 않나 싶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인생 드라마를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의 인생의 멋진 오페라를 막을 내리기 위해서 오늘 하루도 멋진 발걸음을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